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입금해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혹은 화살표 눌러보시면은 제가 달아놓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 중에 편하신 방법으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했기 때문에 이메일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 입력해 주신 다음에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의 1개 이상의 숫자, 대문자, 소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밀번호까지 입력하셨다면 여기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은 입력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 6자리가 전송됩니다. 해당 인증번호를 이곳에 입력해 주시면은 이렇게 바이비트 회원가입이 완료되는데요. 이제 바이비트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KYC 신원 인증과 구글OTP 보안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작업은 바이비트 어플을 설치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사용하시는 핸드폰 기종에 따라 앱스토어 혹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을 설치하고 실행시켜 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서 좌측 상단에 이 사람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Login Now 클릭하셔서 좀 전에 가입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를 통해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둘 다 입력하셨다면 Login Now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요. 여기 Unverified 부분 눌러주시거나 여기 Verify Now 눌러주셔서 신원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Verify Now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신분증 종류를 선택해 줘야 되는데요. 해당 신원 인증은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하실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편하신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컨펌 눌러주시면은 국적을 선택하는 라인이 나오는데 저희는 미국에 살고 있지 않으니까 아래 두 번째 Other 클릭해 주시고 Continue 눌러줍니다. 카메라 접근 허용해 주시고 신분증 앞면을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게끔 이 해당 동그라미 버튼을 통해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촬영이 완료되면은 이렇게 검토하는 라인이 나오는데요. 만약에 신분증 촬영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Issue Detected라고 나오는데 이 해당 문구가 안 나오게 주의해서 촬영해 주시고 이 해당 문구가 나오지 않았다면은 그때 이 문서 제출 버튼을 통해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뒷면도 똑같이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곧바로 셀카 인증이 시작됩니다. 셀카 인증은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의 얼굴을 맞춰주신 다음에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시면 자동으로 촬영이 완료됩니다. 이때 모자나 안경을 쓰고 계시다면 벗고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약 1시간 이내로 신원인증이 완료되고 간혹 신원인증이 거절당했을 경우는 신분증 촬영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을 확률이 높으니까 다시 한번 촬영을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곧바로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처음 화면에서 시큐리티 탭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구글 2FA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 6자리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은 구글OTP 어플을 설치해 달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똑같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OTP 검색하신 다음에 이렇게 생긴 해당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바이비트 오셔서 Continue 눌러주시면은 본인의 키 하나가 발급되어 있을 거예요. 해당 키를 복사하신 다음에 구글OTP 켜보시면은 이렇게 해당 화면에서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 키 입력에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계정 이름은 바이비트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 키 부분에 좀 전에 복사했던 해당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추가 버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본인의 바이비트 구글OTP 등록이 완료되는데요. 이 해당 인증번호는 3초마다 초기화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다시 바이비트 가셔서 넥스트 눌러줍니다. 좀 전에 여기 구글OTP 인증번호 6자리를 이곳에 입력해 주시면은 구글OTP 보안 인증까지 완료된 모습입니다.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입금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바이비트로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해줘야 되는데요. 최근 업비트에서 테더 코인을 상장하면서 돈을 입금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업비트 오셔서 테더 코인을 내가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참 이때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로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은 그 해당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 전부터 업비트에 현금이나 코인으로 돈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해당 사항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테더 매수하셨다면은 여기 입출금 탭 들어오셔서 테더 탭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고요. 출금 네트워크는 이더리움과 트론 네트워크가 있는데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약 5,000원인 거에 비해 트론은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트론 네트워크로 설정해서 확인 눌러줍니다. 출금 수량 최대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요. 여기 지갑 종류 클릭하신 다음에 거래소 선택 바이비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곳에 바이비트 USDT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해당 주소는 바이비트 오셔서 에셋 들어오신 다음에 스팟 들어가 줍니다. 이곳에서 Deposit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코인 클릭해 주시고 USDT 검색해 주시면은 USDT 테더가 있습니다. 해당 탭 눌러주신 다음에 체인은 트론 네트워크, 즉 TRC20, 이게 트론 네트워크입니다. 해당 네트워크 클릭해 주시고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은 본인의 바이비트 테더 입금 주소가 나타나게 되는데 QR코드를 통해 입력해 주시거나 해당 복사 버튼 눌러주시고 이곳에 입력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곧바로 이 채널 인증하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인증이나 카카오톡 인증으로 이 채널 인증까지 완료하시면은 약 5분 안에 바이비트로 입금이 완료되면서 업비트에서 출금 완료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바이비트 asset spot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USDT가 입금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여기 spot 현물 지갑에 있는 USDT 달러를 derivatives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눌러주신 다음에 from spot에서 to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derivatives 선택해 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 최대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여기 와보시면 USDT가 전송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곧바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보도록 할 텐데요. 상단에 derivatives USDT perpetual로 들어가 줍니다. 자, 이곳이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창인데요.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예시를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선물 거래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크로스 부분 눌러보시면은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격리 먼저 설명드리면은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USDT만 해당 포지션의 증거금으로 잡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선물 지갑 derivatives에 200만 원을 들고 있었는데 100만 원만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해서 포지션에 진입했다면은 증거금은 여기 이 100만 원만 잡히게 됩니다. 이때 레버리지가 5배이기 때문에 내 포지션의 반대 방향으로 20%가 움직이면은 포지션이 청산되는데요. 증거금인 100만 원을 잃게 되겠지만 선물 지갑에 남아있던 나머지 100만 원은 온전히 남아있습니다. 즉, 내 포지션과 선물 지갑의 돈을 완전히 격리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교차는 격리와 다르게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USDT와 더불어서 선물 지갑에 얼마를 보유하고 있던 그 해당 금액 전부를 증거금으로 잡아버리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위에 예시와 똑같이 200만원 중에 100만원만 레버리지 5배를 사용했다면은 증거금이 이 선물 지갑에 들어있는 100만원과 여기 포지션 들어갈 때 잡은 증거금 총 200만원이 증거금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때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과 더불어서 총 200만원을 청산당하게 됩니다. 이 교차에서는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을 증거금으로 자동으로 잡아버리기 때문에 선물 지갑 derivatives에 USDT를 입금만 해주면은 자동으로 증거금이 채워지면서 물타기가 완료됩니다. 격리해서 물타기를 하려면은 USDT를 입금한 다음에 해당 코인의 포지션을 추가로 진입해 주셔야 물타기가 가능합니다. 초보자분들께는 격리로 설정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 한번 드릴 텐데요. 레버리지 기능은 보유하고 있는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원을 가지고 있는데 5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은 500만원씩 코인을 구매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내 코인이 10% 상승하면은 내 수익금 역시 10만원이 아닌 50만원이 되게 됩니다. 물론 10%가 하락하였다면 손실 역시 50만원이 되게 됩니다. 레버리지 기능에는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빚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수익금에는 한계가 없다는 점 때문에 소액으로 돈을 크게 불리는 것이 목표인 소액 챌린지가 존재합니다. 이 레버리지 리스크는 청산 기능이 있는데요. 이 해당 기능은 원금 이상의 손실이 발생되면은 포지션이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모두 잃게 되는 것입니다. 청산 조건은 100 나누기 레버리지 배율만큼 코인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발동됩니다. 예를 들어서 롱으로 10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다면 100 나누기 10, 즉 진입가에서 10%의 하락이 진행되면 청산을 당하게 되겠죠. 간혹 고배율 100배 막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고배율은 코인이 1%만 올라도 100% 내 원금이 2배가 되는 수익이 발생되겠지만 반대로 1%만 내려가도 청산을 당하게 되는 아주 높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롱 숏 둘 다 안전하게 한 5배 정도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곳 마우스 올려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가 가능한데요. 이더리움을 거래하고 싶다면은 ETH 검색하신 다음에 여기 perpetual 이곳이 선물 거래 탭입니다. 해당 탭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더리움 탭이 나오게 됩니다. 참 이때 이 선물 거래란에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에는 다시 한번 설정을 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곳에서 원하는 차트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곳 눌러보시면은 단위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order by value, USDT 달러를 단위로 설정하셔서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요. 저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마켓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선물 거래에서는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포지션에 진입하거나 혹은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정가로 거래를 하다 보면은 간혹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나왔을 때 호가가 쭉 밀리면서 내 주문이 체결되기 전에 코인이 올라버리거나 내려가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저는 시장가로 긁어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곧바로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진행하는 편입니다. 여기 수량 혹은 이렇게 내가 직접 입력해서 원하는 포지션 규모만큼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buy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sell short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숏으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량 최대 선택해 주시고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은 한 번 더 눌러주면 이렇게 곧바로 아래에 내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내가 거래한 코인, 교차 격리, 그리고 레버리지 배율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거는 해당 코인의 수량, 제가 이더리움 1.5개 정도의 포지션을 잡은 모습입니다. Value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내 포지션의 총 규모이고요. 여기 포지션 마진은 나의 투자 원금입니다. Entry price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 mark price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Liquid price는 앞서 말씀드렸던 청산가인데요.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은 내 포지션이 종료되고 원금을 잃게 됩니다. 다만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빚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여기 TP/SL 버튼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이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은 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저는 숏이니까 지금 가격보다 낮은 가격을 입력해주고 스탑로스 손절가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은 해당 주문이 발동됐을 때 발생되는 이익금 그리고 손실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내 예약 주문이 걸려있는 모습이고요. 이 해당 버튼을 통해 이렇게 취소하거나 타겟가 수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거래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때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 여기 마켓 누르신 다음에 내가 정리하고 싶은 금액만큼 설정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50% 정도만 정리하고 싶다면 50% 눌러주신 다음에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내 포지션이 절반만 정리된 모습입니다. 저는 모든 포지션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 설정된 상태에서 confirm 눌러주시면은 내 포지션이 전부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출금 방법은 입금의 역순입니다. 우측 상단 Asset, Derivatives 들어와 보셔서 이 해당 USDT를 다시 spot 현물 지갑으로 transfer 버튼을 통해 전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 Derivatives에서 to Spot 눌러주시고 코인 USDT 수량 최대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spot으로 전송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제 이거를 withdraw 눌러주신 다음에 chain type 먼저 TRC 트론 선택해 주시고 해당 주소에 업비트 USDT 즉 테더 입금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업비트 오셔서 여기 하단 입출금 탭, 테더 탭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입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입금 네트워크 똑같이 트론 네트워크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나의 업비트 테더 입금 주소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해당 주소 복사하셔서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수량 최대 눌러주신 다음에 confirm 눌러줍니다. 어디로 보낼지 거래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는 해당 목록이 없으니까 여기 아래 Other 클릭해 주시고 제출 눌러줍니다. 이메일로 인증코드 받으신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구글OTP까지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은 여기 Send 버튼 누르셔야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입력하셨다면 Next step 눌러주면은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약 5분 안에 업비트로 테더가 전송되면서 업비트에서 알람이 옵니다. 입금 완료 알람이 왔다면 만약 100만원 이하의 금액이면은 곧바로 입금이 진행되고 100만원 이상의 금액이면은 travel rule 때문에 추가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해당 부분 클릭해 주신 다음에 거래소 선택, 바이비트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입금 처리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바이비트 모든 사용법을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